그래 그래, 반갑다. 네. <laughs> 예, 녹화 계속 하고 있고요. 어제 거에 이어서. 네. 이거는 탈진을 들었네, 그부가. 왜 들었을까요? top이 아크샨인데 왜 탈진을 들었지? 마찬가지로 부계정 다이아 3잔입니다. top 그부연도 top이 누구야 이 자식아. top 올 사람이 있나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top 르블랑? 그래. 방어 들었는데 상대 AP여도 방어 드는 게 낫던데 요즘은. jungling 안정성이 더 중요해가지고 후반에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그래 그래. 왜 탈진을 들었을까요? 하체캠 하셔도 좋습니다. 왜 그랬을까? 탈리아는 아마 밑으로 동선 내릴 거고 그브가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. 이게 옛날에 top 그브 쓰일 때도 그때 아크샨 있었나 모르겠는데 일단 그브 자체가 아크샨 못 잡거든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kiting 당해, kiting. 그 아크샨이 그브 평타를 다 맞을 일이 다 거의 없음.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. 뭐 천천히 해보죠. 옆법하고 내려가겠네. 근데 솔직히 나 같아도 우리 팀 top이 아크샨하고 수학이나 하고 있으면은 그냥 옆버퍼에서 내려가긴 해. 그래 그래, 그게 맞지. 혹시 리시하고 올 수도 있으니까 그러진 않네요. 그래, 이득이죠. 못 먹었대요. 아니 그새 죽었어?
퍼스트 블러드.
칼리스타니까. 야, 이걸 안 쓰네. 그냥 하지 말걸, 그죠? 그거를 왜 했을까? 그 이유는 아무도 알 수 없고요. 잘 참잖아. 되게 한 손해봤는데? 괜찮습니다. 아니 왜 이렇게 극단적이야 이 사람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아니 탈리아 노플이요. 왜 그러니? 너 욕폭인 거 알고 있어.
더블 킬.
그래, 왜 그랬을까? 라인 걸렸죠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! 야, 절로 쓰네. 아깝다. 라인 아마 당겨질 텐데 그래도. <laughs> 이거 집에 안 가? <laughs> 그래. 아, 왜 그러니 도대체 얘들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아, 그래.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전반부터. 고맙다. <laughs> 아, 나도 좀 못했는데. <laughs> 귀엽네. 신나 사서 텔 탈게요. 제발. 나이스. 아, 그브레이지야. 너 좆됐어 임마. 너 큰일 났다고 임마. 너 탈리아 아랫동선이잖아. 비교하면은 아크샨은 피흡하고 그분은 피흡 못하고. 아, 제발. <laughs> 왜 그러는 거야. 오케이, 좋아요. 니달리가 계속 아랫동선인 게 좀 약간 마음이 아프네. 한 번 top 올 때 됐는데 집을 안 가고 계속 하고 있어가지고.
학살 중입니다.
다 이유가 있겠죠? 일부러 맞아보세요. <laughs> 그래, 그부야. 아니, 앞대시였으면 어떡하니. 좋습니다. 계속 밀면서 봅시다. 탈리아 top으로 부르고 싶어. 안 죽을 것 같아, 봐도. 좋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. <laughs> 왜 그러는 거야? 좀 미안하네. 원래 이 정도는 아니거든요? 전판도 그렇고 이번 판도 그렇고 약간 다들 좀 놓고 하는데? 되겠니, 친구야. 좋습니다. 집 갔다 옵시다. 아, 마나만 좀 있었으면은 이거 한번 노려볼만 했는데 애매하네. 그래. 여기 있지 않을까?
오케이, 좋아요. 잘 굴러갔죠? 아까 top에서 지금 해둔 거. 역으로 굴러가나? 그러지만 않았으면 좋겠네. 점멸 빠졌어요. 아니, 니달리아. 그래. 처음부터 칼날부리로 들어갔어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카시가 죽었네? 근데 그브가 먹는 건 괜찮은 듯? 뭐, 그브가 먹어라. 어차피 top 구도가 바뀌진 않으니까. 다시 좋구요.
학살 중입니다.
그치. 니달리가 실수하긴 했는데 죽으면 자기 잘못이긴 함. 이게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 그 전판 이렐리아도 그렇고 저는 그 다이아에서 니달리랑 이렐리아 이런 챔피언들을 믿지 않아요.
처형되었습니다.
무조건 못함. 잘하는 나르, 잘하는 니달리, 잘하는 이렐리아는 나를 만날 리가 없다. 왜 그래? 아이고, 안 맞았네. 너 뒤에 누구 없잖아. 왜 그래? 이게 있네. 아니, 왜 있음?
제압되었습니다.
뭐임? 아니, 무슨 기적의 동선이야 이거? 아니, 여기서 작골 칼부 먹고 이것저것 하다가 집 갔다 온 다음에 바로 top으로 뛰었다고? <laughs> 그래, 미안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600원이라 뛸만도 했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행입니다. 이거 가자, 이거. 그래, 화이팅.
제압되었습니다.
뭐 죽긴 했는데 전령은 먹을 테니까 그나마 다행이네. 자, 한번 터뜨려 주고요. 골드를 뺏어먹지 말고요. 그냥 뭐 알아서 하겠지? 그래, 아깝다, 야. 오케이, 좋아요. 왜 <laughs> 근처에 서 있었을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Top 안 보임, 님들아.
더블 킬.
아니, 왜 벌써 얼굴을 보여주는 거야? 그래, 좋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위험할 뻔했다. 그죠? <laughs> 그래, 나도 약간 이쪽으로 움직이면서 깜짝 놀랐음.
니달리님 와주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, 좋았다. <laughs> 아, 그래. 아니, 좋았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bottom 까비요. 내가 텔이 아직 없어가지고 저걸 못 가죠. 근데 상대가 텔을 안 들고 게임을 하고 있어가지고 운영 단계 들어가면 웬만하면 이기겠다.
더블 킬.
그죠? 이런 판은 이제 전형적인 아크샨이 밟은 가도 되는 판. 무인수를 쓸 만큼 상대가 탱커가 없어가지고 일단 이코로 마체 갈까? 나 텔 있긴 함. 저기 타긴 좀 애매하고 애매하다? 그냥 top에다 텔 탈까요? 그러기도 좀 싫어. 그냥 들고 있는 게 더 나을 듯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미드 좋아요. 야, 미드 결국은 이겨냈구나. 초반에 좀 말렸었는데. 오케이, 이 녀석. 건방진 녀석. 니달리를 보고 탈리아를 픽해?
학살 중입니다.
너는 손해 좀 봐라. 좋습니다. 아니, 니마. 아니, 니마. 그래, 좋아요. 아우, 라클이 악마 저거. 저게 그브가 이게 성능이 막 좋진 않은데 지고 있을 때 덜 질 수는 있음. 칼 쓰기 싫은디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할까? 응, 아깝다. 나 2 4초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래요. 이를 실수했나 내가? 나는 top mid 볼게. Top 누가 커버해야 되긴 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고, 아저씨 그냥 가요. 아니, 저거를 왜 다 줘. <laughs> 그래, 뭐 뜻이 그렇다면 말리진 않을게.
나는 수학이나 좀 채우고 가자. 오케이, 좋아요. 미드가 생각보다 많이 까놨네? 미안해요. 근데 이러면은 나도 지탐 끊겨가지고 한 라인 더 해야겠다. 그래요. 안녕히 계세요. 아니, 궁을 왜 쓰는 거야 도대체. <laughs> 그래, 좋았다. 탈리야 여기 있어요. 그래. 좋았다. 아이고, 미안. 이러고 집 가죠? 집 갔다가 미드로 가야겠다. 다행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아니, 카이사야, 왜 또 미드로 올라가고 있었니? <laughs> 오, 좋아요. 잘했는데? 미드 밀자, 빨리. Bottom 화이팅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알바노 메타로 갑시다. 어쨌든 톱을. Top 가줄까 그랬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 이미 밀었으니까 그냥 계속 미드 밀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늦었지만 가보려 합니다. 네. 아이고, 미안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던졌는데? 남 탓해도 되나요? 절대로 그래서 안 되겠죠? 아니, 친구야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 여기서 그 카이사가 라인 애매하게 하니까 계속 꼬이는 거임.
더블 킬.
큰일 났네. 아니, 카이사야. <laughs> 그래, 정겨운 우리네 랭크 티어. 아니, 카시야, 누가 보면 너 궁 있는 줄 알겠어. 아니, 친구들아, 왜 그러니? 카이사님이 아까 미드 한 번 더 가서 이래 된 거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헛소리 하고 있어.
<laughs> 그래, 전설적이구나.
적은 전사
그래, 그럴 수 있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, 왜 계속 킬을 줄까요?
제압되었습니다.
토너먼트인가? 얘는 왜 또 죽어줌? 그래, 고맙다. <laughs> 아니, 왜 이래 게임이 진짜 이거? 1,000원 들 때까지 집을 안 갔다 왔었는데 갑자기 저러네? 아니, 님들아, 정상적으로 게임해요, 님들아. 그래, 그래, 고맙다. 집 갔다 옵시다. 집 갔다가 top으로 좀 뚫어야겠다. 상대가 텔 들고 있는 애가 없어가지고 이제 저희 입장에서는 그냥 천천히 보면 되거든요. 급한 쪽이 상대 쪽이야. 그죠? 근데 급한 쪽이 상대 쪽인데 계속 싸우고 있음. 집 가자 얘들아. 나 top 밀고 싶어. 좋아요. 계속 흘러 흘러 가더라도 운영하면은 저희가 유리해서 그냥 카시를 미드 세워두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, 이거 왜 들어가는 거야 도대체? <laughs> 아니 님들아, 그만 잘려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저희 텔 두 개임. <laughs> 왜 그러니 도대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젠지엔 이해할 수가 없는. <laughs> 한 번 죽는 게 되게 치명적인데 서로 엄청 죽어대니까 별로 티가 안 남. 저희가 텔이 두 개여가지고 그냥 운영 돌리면은 상대가 막 휘둘리다가 져야 되는데 운영하기 전에 계속 잘리고 있으니까. 물론 저도 무죄인 건 아니죠. 아까 여기서 죽었으니까. 자, bottom을 밀어봐 카시야. 이거 밀어봐봐. 이거 밀라고 카시야. 그렇지, 왜 프리징을 왜 하는 거니? <laughs> 이거 밀어줘 카시야. 너가 밀는 거 상대가 오면 내가 뒤 봐줄게. Bottom 타워 피가 없는 걸 알고 있었어가지고 그냥 밀면 되거든요 이거. 밀면은 뭐 라칸이든 탈리아든 오겠지. 그죠? 둘 다 왔죠. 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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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아 답답해 씨.
포탑을 적을 처치했습니다. Double kill. Triple kill.
말 좀 들어, 이 새끼야. <laughs> 그래. 아이, 카시야, 너 집 가야지. <laughs> 그래, 뭐 그럴 수 있지. 라인 너무 아까워요. 그죠? 그래, 그래. 난 가볼게. 만족하고 한 라인 더 하고 갑시다. 돈이 애매하네. 뭐야, 이거 와드야? 한 라인 더 하기가 애매해졌네. 와드란 거 알아버리니까 뭔가 노릴 것 같아, 상대가. 좀 늦게 갑시다, 집을. 그래, 그래. 형은 텔레포트가 있어. 아니, 님들아. <laughs> 그래, 그래. 끈 거 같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래.
아군이
운영 돌리자니까, 이 새끼들아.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아니, 님들아. 왜 그러니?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묻긴 묻었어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래요. <laughs> 그냥 이거. 아, 노노노노. 아, 님들아, 핑 좀 들어요, 제발. <laughs> 아깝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요. 이러면 상대 입장에서는 용이라도 챙기자는 그런 스탠스일 거거든요. 인원이 지금 여기 다 있을 게 아니라 한 명 오면 돼요. 바로 오세요, 바로 오세요. 그래, 그래, 좋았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래, 그래, 좋았다.
나 bottom 밀 거야, 얘들아. 여기서 이제 애들끼리 하는 게 좀 리스크가 있어가지고 제 생각에는 최대한 내 쪽에서 하고 싶은데. 그래, 이럴 것 같더라고.
학살 중입니다. 전장의 지배자. 더블 킬.
위험했죠, 되게?
적을 처치했습니다. 마무리.
그래, 마무리가 떴구나. 그래도 얘네들이 되게 좀 착한 편인 거긴 함. 말을 좀 들어주잖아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그래, 좋았다.
승리.